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옷을 입힐 건데, 오늘은 이제 내일이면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잖아요. 특별한 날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크리스마스는 이제 예수님 생일이니까 제가 오늘 아주 특별하게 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은 버튼 옷을 입힐 거예요. 이 옷이 헤드를 빼야 되는 옷이라서 제가 미리 빼놓았어요. 옷은 로프에서 구입한 투투돌제 요런 옷 만 이천 원이에요. 이런 투투돌제 원피스 이걸 입힐 거고, 그리고 또 저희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신 요 복슬이 조끼랑 요 복슬이 귀도리까지 하고 요 가발을 이렇게 씌워서 할 건데요. 일단 <clears throat> 옷을 먼저 입혀줄게요. 요렇게 요렇게
당신의 비밀이 뭔지 저마다의 사정 역시
입혀지고 있습니다. 요즘 구독자가 제가 이번 십이월 달 안에 이십 명이 되는 게 목표라서, 목표라서 제가 구독자 이십 명이 되는 게 목표니까 많이들 구독해주세요. 자, 제가 십이월 달 안에 저한테 크리스마스 선물 준다는 셈 치고 구독, 이거 보시고 계신 분들 구독 눌러주세요. 이미 구독 누르신 분들은 안 누르셔도 돼요. 음. 아, 제가 크리스마스 특집, 크리스마스라서 이런 크리스마스 팔찌를 착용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그리고 제가 호박바지를 안 입혔는데 호박바지. 제가 원래 이것만 입히려고 했는데 이것만 입히니까 좀 추워 보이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원래 어디 갔느냐? 어... 아, 그래, 여기 있다. 요 곤색 점퍼 요거 입히려고 했는데 요게 좀 그, 요게 좀 안 예쁜 것 같아서 저 양털 조끼가 요즘 대세이기도 하고 좀 더 예쁜 것 같아서 저걸로 했습니다.
이 선 넘으면 침범이야
제가 그리고 약간 잡담을 하자면 이틀 동안 제가 있잖아요. 그때 부프 때 치카비 부스에 갔었어요. 근데 어떤 아이가 치카비 인형 입양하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추천해주세요 막 이러고 있는데 그 아이가 치카비 하이디 인형을 샀나봐요. 치카비 하이디 인형을 샀는데 치카비 하이디 인형을 샀는데 걔가 저가 돌모아였나? 아무튼 어디 부스에서 걔를 봤어요. 인사를 하진 않았는데 그냥 봤어요. 얼굴을 제가 봤어요. 봤는데 걔더라고요. 근데 걔가 자기도 치카비에 있으니까 마가렛을 알 거 아니에요. 근데 보니 제 인형을 보고는 이제 그래 마가렛 말고 하이디 사길 잘한 것 같아. 마가렛은 너무 안 예뻐 이래가지고 그 그때 말은 안 했지만 따지진 않았지만 되게 기분 나빴어요. 어, 내 취향 아닐 수도 있는데 굳이 옆에서 그렇게 다 들리게 말을 해야 되나요? 저 그때 욕 한 바가지 먹이고 싶었습니다. 진짜. 지금 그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꼭 사과를 해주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말을 하다 보니 이렇게 다 입혔어요. 다음에 이 조끼를 입힐게요. 요게 이 투투돌 옷이 되게 가성비가 좋아요. 요렇게 지금 조끼 빼고 티셔츠에 멜빵 요 치마에 호박바지까지 해서 만 이천 원. 너무 저렴하죠, 진짜. 퀄리티도 좋고 천이 싸구려 재질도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좋습니다. 완전 짱짱이에요, 짱짱. 음, 요렇게 폈어요. 역시 저희 어머니는 금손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음. 주머니도 끼야. 이렇게 물건이 들어. 이제 양말을 신길게요. 양말이 여기 있네. 제가 오늘은 이 옷이랑 이 조끼랑 뭐 귀도리만 빼면 전부 부프에서 구입한 것들이에요. 어, 됐다. 음, 예쁜 것 같은데요? 이제 내일은 특별한, 특별한 날이니까 운동화 말고 요 투투돌제 만 원짜리 구두를 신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두가 꽤 예쁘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호두까기 인형 영화 보셨나요? 그 영화 제가 봤는데 진짜 재밌어요. 안 보신 분들 계신다면 꼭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이번에 크리스마스니까 또 얘기가 크리스마스거든요. 이야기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대한 이야기들이라서 좀 더 친숙하고 재밌게 느껴졌어요. 좀 더 친숙하고 재밌게 느껴졌기 때문에 크리스마스인데 이게 일반 동화책에서 있는 얘기랑은 조금 더 달라요. 좀 더 길고 더 다르고 이제 그 호두까기 인형도 다른 동화들도 다 그렇지만 거의 다 그렇지만 이렇게 얘기마다 약간 등장인물도 조금씩 조금씩 다르고 뭐 어떤 아이, 어떤 이야기에는 뭐 아빠가 이제 클라라에게 선물을 주었다, 아니면 삼촌이 선물을 주었다, 이모가 선물을 주셨다, 엄마가 선물을 주셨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제가 본 영화에서는 아빠가 주신 거였어요. 자, 요렇게 예쁘죠? 제가 이 조합 처음 입혀보는 건데 어구, 어, 괜찮니 아가야? 생각보다 너무 예뻐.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안구를 이렇게 빼놨어요. 제가 안구를 크리, 특별한 날이니까 요 부푸에서 구입한 요, 아이고, 초점이가.
몸을 당겼어. 단 한 번의 달빛을 내 눈에 담았어.
아, 잠깐만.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잠깐만요.
근데 다른 게 더 없는 star, yeah. 두지 않을게. 저 달이 외롭지 않게 해줘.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었어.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어, 음, 그래. 요 안구거든요. 요게 약간 블론드 컬러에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안구인데 요 안구를 제가 끼울 겁니다. 이렇게 스컬피를 사용해서. 스컬피가 너무 딱딱해요, 지금. 조만간 스컬피도 새로 구입해요. 음. 스컬피를 방에 이러고 담아서 붉은 계열 안구도 예쁘긴 한데 너는, 저는 너무 빨간색이 누가 봐도 빨간색이라고 할 거는 좀 그렇더라고요. 약간 자주색? 자주색은 보라색이랑 빨간색이랑 약간 섞인 듯한 느낌이잖아요. 그 정도는 굉장히 예쁜데 약간 빨간빛이 좀 더 많이 도는 자주색은 좀, 좀 그런 것 같아요. 마음에 안 들어요. 너무 안 예쁩니다.
이 안구가 오천 원으로 구입했던 것 같아요. 무슨 공방이었는데 이거 제가 버프 후기에서 따로 영상을 찍어서 끼운 걸 보여드리겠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그 산 날 바로 끼워봤거든요. 근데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 얘가 도도해져가지고 귀염뽀짝한 느낌이 버터의 매력인데 왜 도도해졌냐 이거예요. 그래서 안 끼우고 있다가 가지한테도 제가 끼워봤거든요. 근데 가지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가지도 약간 분위기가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둘 다 되게 귀염뽀짝한. 어떡해. 다행히 내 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귀염뽀짝한 이미지여서 안 어울려서 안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이 안구를. 근데 안구 자체는 되게 많이 끼는 것 같아요. 근데 안, 저는 이렇게 지금 봤을 때는 예쁩니다. 그래도 특별한 날이니까 새로운 안구를 끼워주는 게 좀 예쁠 것 같아서 새로운 안구를 끼워줘봤어요. 요런 느낌입니다. 화면에서는 진짜 어둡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색깔이 되게 밝거든요. 끼우니까 약간 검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되게 색깔이 연해요. 그래서 약간 무서운 감도 조금 있고 이런 색, 이런 색감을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네, 생각보다 괜찮네요. 제가 원래 펄 안구를 되게 좋아해요. 저는 갈색이나 파란색 두 가지 안구가 가장 일상적으로 잘 쓸 수 있다고 생각을 잠깐만
Maybe it's like a dream.
생각하거든요. 약간 이런 그 그렇게 두 개가 가장 이 캐주얼하고 제일 잘 쓸 수 있는 안구 색깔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거기서 약간 펄이 들어간 안구도 제가 펄 안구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나 펄 안구로 구입을 했는데 오! 예쁘죠? 진짜 예뻐. 버터 얼굴 좀 보세요. 이모, 이모 어쩔. 음, 어쩌다 보니 영상이 되게 길어졌네. 음, 요, 요 가발을 씌울 건데 실리콘 캡을 씌우고 씌울게요. 쇠가발이라서 짱짱하긴 한데 치카비 가발이 좀 짱짱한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치카비 가발 처음 써보는데 처음 사본 건데 이번이 제가 안구 가발을 제가 기존에 이거 치카비 가발 빼면 두 개 다, 두 개 다 돌모아에서 구입해놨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인형 옷 같은 거는 돌모아를 굉장히 좋아해서 돌모아에서 구입했는데 좀, 그래, 좀 컸거든요, 가발이. 버터한테도 좀 커, 크고 그랬어요, 그 슈컷 가발이. 근데 요 가발이 그래서 아, 원래 실리콘 캡이 없어서 그런 거구나. 근데 돌모아 인형들이 머리가 좀 큰가 봐요. 음, 실리콘 캡 씌우니까 안 들어가나요. 치카비 헤드가, 치카비 바디가 저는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니나슈슈 바디가 좀, 좀 더 치카비 바디보다 조금 더 날씬한 감이 좀 있긴 한데 전 그래도 치카비 바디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어, 제가 지금 밖에서 뭐하고 있냐면요. 가발 캡에 말려 들어간 머리카락 때문에 죽어요. 원래 이렇게 씌우면 안 되는데 이 가발이 너무 씌우기가 어려워가지고 이렇게 씌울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그리고 친구한테 선물 받은 빗을 잃어버려서 너무 속상하네요. 어, 이건 아이고, 아이고. 안구가 곤란한 것 같아요. 나중에 진짜 영 안 되겠으면 바꿔줘야. 오, 됐다. 이런 식으로 예쁘죠? 겨울 느낌도 물씬 나면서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